안녕하세요. 오늘은 왜 띄어 써야 돼? 라는 제목의 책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선생님은 내 쓰기 공책에 빨간색 표시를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정말 띄어쓰기 따위는 모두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어요. 띄어쓰기는 진짜 진짜 어려워요. 꼭 글자를 띄어써야 하나요? 틀렸어. 이것도 틀렸잖아. 몇 살인데 아직도 띄어쓰기 하나 제대로 못하니? 다시 써봐. 이번에는 엄마가 내 쓰기 공책을 보고 소리를 버럭 질렀어요. 나는 씩씩거리며 한 글자씩 써 내려갔어요. 엄마 가방에 들어가신다. 엄마 가방에 들어가신다. 그때였어요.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던 엄마가 여행용 가방 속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엄마가 뭐라고 소리치는데 잘 안 들려요. 야, 틀렸잖아. 제대로 안 쓰면 읽는 사람이 곤란해진다고. 빨리 다시 써봐. 소파에 앉아있던 아빠가 말했어요. 이번에는 아빠 <laughs> 이야기로 다시 썼어요. 아빠 가방에 들어가신다. 아빠 가방에 들어가신다. 그러자 아빠도 커다란 배낭 속으로 쑥 들어가 버렸어요. 엄마랑 아빠 대신 가방 두 개가 나를 노려보았어요. 여행용 가방이 스륵스륵, 커다란 배낭이 꿈틀꿈틀 내 방문 앞까지 쫓아왔어요. 관계자 외출입 금지. 틀렸어, 틀렸잖아. 빨리 제대로 안 띄었어? 어렴풋이 엄마 아빠 목소리가 들렸어요. 내가 조금 심했나? 나는 다시 쓰기 공책에 썼어요. 엄마랑 아빠가 방에 들어가신다. 엄마랑 아빠가 방에 들어가신다. 엄마랑 아빠가 내 방으로 들어왔어요. 아빠가 흐르는 땀을 닦으며 말했어요. 휴, 힘들어 죽겠네. 그래, 그렇게 뛰었어야지, 이 녀석아.
엄마 아빠가 다시 눈을 부릅뜨며 이것도 써봐 하고는 쓰기 공책을 가리켰어요. 나는 다시 연필을 잡고 한 글자씩 써 나갔어요. 아빠 가죽을 드신다. 아빠 가죽을 드신다. 아빠가 가죽 허리띠를 우적우적 씹어 먹었어요. 나는 너무너무 웃겨서 바닥에서 대굴대굴 구르며 배를 잡고 깔깔거렸어요. 아빠가 가죽을 우물우물 씹으며 소리를 질렀어요. 들려서 발리 제대로 안 뛰어서? 아마 틀렸어. 빨리 제대로 안 뛰었어. 인가 봐요. 나는 아빠에게 살짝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나는 잠깐 고민하다가 다시 쓰기 공책에 적었어요. 아빠가 죽을 드신다. 아빠가 죽을 드신다. 그래. 그렇게 띄었어야 맞는 거야. 휴, 벌써 합창단 연습이 다 됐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내일 또 이렇게 이상하게 쓰기만 해봐. 내 쓰기 공책을 빼앗으며 엄마가 말했어요. 나 더 쓸 거야. 나는 엄마 손에서 다시 쓰기 공책을 가져와 새로운 문장을 썼어요. 엄마는 서울 시어머니 합창단. 엄마는 서울 시어머니 합창단. 시어머니는 할머니? 엄마가 갑자기 할머니가 되었어요. 틀렸어. 내가 왜 벌써 시어머니야? 엄마가 엉엉 울었어요. 어, 이게 아닌데 시어머니? 엄마의 흰머리와 자글자글한 주름을 보니까 나도 슬퍼졌어요. 나는 다시 쓰기 공책에 적었어요. 엄마는 서울시 어머니 합창단. 엄마는 서울시 어머니 합창단. 엄마가 예쁜 우리 엄마 얼굴로 돌아왔어요.
엄마랑 아빠 둘 다 엄청 지쳐 보였어요. 알았어. 앞으로 잘 띄어쓸게. 나는 웃으며 말했어요. 이건 말이에요. 절대로 내가 틀려서가 아니라 엄마랑 아빠가 힘들어해서 그러는 거예요. 앞으로는 어려워도 잘 띄었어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자꾸 빨간 색연필을 든 선생님이 떠올라요. 빨리 학교에 가서 선생님을 보고 싶어요. 선생님한테 써줄 얘기가 아주 아주 많거든요. 히히히. 선생님은 이상하다. 선생님은 이상하다. 이야기 끝. 오늘은 왜 띄어써야 해? 라는 제목의 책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